되게 야생 같았다?
24시간 내내 돌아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몰랐던 시장이 있구나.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케이스라고 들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동대문 업계의 연 경제 규모가 연 15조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새벽 시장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었구나. 제 친구 중에 도매상으로 일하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신상마켓은 어떤 앱이야? 근데 했던 말이 동대문계의 카카오톡이다.
온라인 플랫폼 업체가 시장에 진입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딜리셔스라는 회사가 신상마켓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도소매 간 거래를 온라인 플랫폼으로 활성화를 시킨 거 보고 굉장히 놀라웠었습니다.
서로가 있어서 소통에 되게 필수적인 앱이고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신상마켓도 동대문에서는 일상에서 누구나 쓰고 있고 없어서 안 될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매월 13만의 유저가 이용하고 있고 매일 7만 정도의 유저가 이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개발자 입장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의미 있는 트래픽 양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발자 출신 CEO가 창업한 회사라는 점이었어요. 이직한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상마켓은 그만한 포텐셜을 갖고 있다 생각했었고요. 이곳에 오게 되면은 내가 A부터 Z까지 모든 업무를 다 경험해보고 직접 사용자의 피드백까지 들으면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동대문 업계의 한계점을 좀 극복해 나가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직한 이유가 큽니다.
회사의 서비스를 주도적으로 성장시키면서 개발자 또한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저에겐 큰 매력 요소였습니다. 저는 신상마켓을 만듭니다.
저는 신상마켓을 만듭니다.
저는 딜리셔스에 다닙니다.
저는 딜리셔스에 다닙니다.